이번에는 제가 룬데리 <laughs> 맨날 이게 룬데리 사촌이라고, 음, 룬데리라고 샀는데 룬데리가 아닙니다 하면서 사촌이라고 했던데, 이게 전부 다 한 해에 무너졌어요. 이 한 몸이 무너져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삽목을 해서 음, 전부 다 잘라서 다시 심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화분에 거름도 그렇게 많이 없고 또 음, 흙도 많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이 화분에 그대로 심을 겁니다. 그대로, 와, 음, 그대로. <laughs> 에휴, 이런 화분은 이런 화분은 물마름이 좋아서 너무 좋아요. 전부 다 각몸이죠. 각몸이에요. 전부 각몸으로 심어서 제가 이게 한 해에 무너졌어. 근데 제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잘라서 심어 놨는 애들이 어찌나 이 아주 자구를 잘 내는지 이런 식으로 자랐대요. 이런 거는 요것만 이렇게 심어놔도 예쁠 것 같아요. 음. 전부 다 각몸이라 이 아이들이 성장을 하려면 거름이 좀 있는, 그 거름이 좀 거름이 좀 되게 해서 심어야 돼요. 이런 애들은 전부 고사가 돼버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그렇게 복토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화분이 낮아서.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심는 이런, 이런 어, 경우에는 그렇게 복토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게 거름이 조금 많이 되어 있는 흙이에요. 이게 여러 이렇게 잎꽂이를 키우면 이런 아이들은 너무 어려서 음, 잎꽂이가 좀 뭐지 좀 성장을 시켜야 돼. 그래서 이렇게 성장을 시키게, 성장을 하게끔 제가 하나하나 심기에는 좀 그래요. 어차피 하나하나가 되겠다. <laughs> 하나하나. 이게 찍다 보면 화면이 자꾸 딴 데로 달아라. 아, 제대로 찍고 있나요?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laughs> 장인의 정신으로 심겠습니다.
저는 이게 뿌리가 건강한 아이들은 굳이 뿌리를 막 털어서 심지 않습니다. 걔들이 또 뿌리를 또 이렇게 잡으려 하면 엄청난 시간이 또 걸리고, 그러다 보면 또 애들이, 이런 애들이 약간 목대가 별로 안 좋아요. 또 자리 잡는데 힘들고 이러니까 그냥 애지간하면 이렇게 슬 한번 털어보고 살아있으면 그대로 심습니다. 작은 애들 나중에 심을게요. 이 아이가 저, 제가 처음에, 처음에 이거 포기를 했었어요. 에이, 모르겠다 하고 저 밖에다 내놨더니, 아니 어느 순간에 막 화분이 꽉 차게, 응, 애들이 이렇게 퍼져가 있더라고요. 어머야, 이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쁘겠다 이래 생각하고 제가 이게, 이게 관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아, 이거 못 키우는 아이인갑다, 제가 내가 못 키우는 아이인갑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이거 내가 키울 수 없는 어려운 아이인갑다 이런 생각했는데, 그 해에 조금 애들가 힘들어 하길래 저쪽 베란다 어, 거리대 쪽에다가 내놨더니만은 애들이 어느 순간에 이게 화분이 이게 음, 다육이를 너무 애지중지하면은 안, 예, 잘 안 된다는 말이, 너무 들여다보면서 언제 클래나 막 이래 들여다보면 애들이 어, 안 큰다니까, 안 자란다니까. 너무 못나. 근데 한쪽으로 제껴 놓으면 애들이 또 잘 자랍니다. 이상하죠? <laughs> 한쪽으로 제껴 놓으면 지 혼자서 애들이 엄청나게 세력을 키우면서 또 막, 막 성장을 한다니까요. 그런 거 보면 신기해요. 포기를 할 수 없게 만든다니까. 어, 진짜 포기했었어요, 양을. 음. 그런데 어, 이렇게 예쁜 색깔을 내줄 줄 몰랐어요. 너무 예쁘게 자라. 룬, 룬데리, 룬데리 사촌. 룬데리는 약간 털이 보슬보슬보슬하게 이렇게 나거든요. 이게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래서 음, 분명히 그거 농장에서 제가 데려올 때는 이게 룬데리라고 데리고 왔습니다. 룬데리라고 데려왔는데 클수록 얘가 룬데리가 아니다. 음, 화면 영상에 다른 다육맘들 키우는 룬데리를 보면 이렇게 생기질 않았거든요. 얘는 조금 이상하게 생겼어요. 그래도 룬데리라고 데려왔으니까 이름은 룬데리로 붙여서, 어, 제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하면 그게 아마 실생이라서 그런가 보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럴 수 있잖아요. 음, 다른 아이들하고 접을 붙였는데 돌연변이가 나오는 거지.
이 어미는 어떤 건지 잘 몰라. 저도 몰라요. 며느리도 몰라. 음, 뿌리가 완전히 다 차가지고 이렇게 해서 키워보겠습니다. 다 들어갔죠? 이렇게 잎꽂이가 요 아이들이 한 이렇게 자라면서 또 잎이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또 잎꽂이가 되고, 음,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 자라 이 애들은 거의 막 무너져 가지고 위에만 딱 어, 되겠다 싶어서 심어놨는데 이렇게 돼, 이래 화분을 꽉 채워가면서 잘 큰다니까 안 빛도 돼. 이렇게 해놓고 저 아이는 제가 따로 심어서 키워봐야 돼요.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요래 예쁜 얼굴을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너무 예쁘죠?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음, 되는지 몰라. 이런 색깔이 나는 애들을 잘 못 봤거든요. 음. 내가 이게 룬데리가 너무 예쁘게 자라는 걸 보고, 아, 저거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하고 업어오는데, 이 가면 갈수록 이, 이, 이 영상에 나오는 그 아이가 아니야. 그래서 아, 이거 쏘갔네. 근데 이제 이게 한참 막 룬데리 막 이런 게 유행을 하면 농가에서 비슷한 아이를 비슷한 이름을 붙여서 그냥 유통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비슷한 아이를 그냥 유통을 해요. 그러면 우린들 알 수가 있나. 이렇게 심어서, 음. 아까 그 칠렐레 팔렐레 <laughs> 칠렐레 팔렐레 하던 애가 야무지게 심어졌죠? 이렇게 해서 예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또 화면에 벗어났을까? 이거 또 화면에 벗어났을까요? 음. 이렇게 룬데리 음. 분갈이를, 어, 여기 하나 빠졌다. 한 데다가 끼워놔야지. 이쪽으로 가네. 아이고, 이렇게 룬데리 화분을 마쳤습니다.